안녕하세요. 오늘도 슈퍼땡스에 감사드리며 출발합니다. 오케이초이스님, 몽구리 먹나비님, 옳고 그름에 관한 이야기님, 위너님, 버틀러유님, 아프리카 청춘이다님, 다시보기 전무님, 이재원님, 존리님, 리미트골드님, 루비셀님, 옳은소리 옳은행동님, 빈티지 와인이님, 해피맨님, 유유님, 후비정님, 뾰로롱님, 영문님, 김도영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개가 길죠? 근데 이거 짧아지면 안 돼요. <laughs> 영상 못 찍고 나가서 일해야 됩니다. <laughs> 자율구독료 보내주신 분들도 꼭 문자 남겨주십시오. 자율구독료는 문자로 부지런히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원을 통해 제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매일매일 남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오늘도 제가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펼쳐보겠습니다. 50년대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5.16이 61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역사를 이해하려면 50년대의 시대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그 과감했던 결단, 독단적인 추진, 그 추진체에 부여된 절대 권력, 그 권력이 남용되면서 일부 벌어진 강압적이고 무리한 일들, 그 시절 난무했던 인권 침해와 곳곳에서 양산되던 억울한 희생들. 역사는 참 아프죠. 그런데 그 역사는 다양한 상황들이 얽히고 설켜 있어서 뭐든 단정지어서 말하거나 선악구도로 논하는 게 힘들어요. 사실상 불가능해요. 물론 그런 사람도 있죠. 그런데 역사를 절대선과 절대악으로 나눠서 반으로 갈라 싸우자! 이걸 주도하는 진영은 나름의 꿍꿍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수가 없거든. 우리 모두는 역대 모든 리더의 공로와 과실, 그 영향력 아래 삽니다. 근데 나름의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나름의 꿍꿍이를 가지고 역사를 선악구도로 나눠서 절대선 절대악 이렇게 선동을 하려면 역사를 선별적으로 가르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진영 안에 있으면 정보가 취약해집니다. 5, 60년대가 더 가까운데 조선시대보다 더 몰라. 그래서 전 내시십분 채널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핫한 시사 주제는 아니지만 4시 10분의 뜬금 역사 콘텐츠는 불쑥불쑥 계속될 겁니다. 본론으로 이어갈게요. 다양한 사료를 통해서 50년대를 들여다보면 그 시대의 여러 가지 위협들이 보입니다. 첫째는 극단적인 이념 갈등. 지금의 국힘이냐 민주냐 이걸 생각하시면 안 되죠. 진짜 순도 100%, 숨지도 위장하지도 않는 리얼 빨갱이와 공존하던 시대. 상상이 되십니까? 그리고 둘째, 성숙하지 못했던 민주주의. 중대 결단을 미친 듯이 이어가야 했던 시절인데 그 시절에 관한 기록은 그렇게 성숙하지 못하더라고요. 민주주의를 잘못 이해하고 대안 없는, 대책 없는 반대만 일삼는 사람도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조직범죄. 우리가 미화된 드라마로 접했던 김두한, 이정재, 임화수 이런 우익 깡패도 있지만 조선청년 전위대라고 좌익 폭력 집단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전쟁 이후잖아요. 총기가 흐르고 흘러 범죄 조직에도 전해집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시대상이죠. 단성사 저격 사건 아세요? 1955년에 단성사에서 동대문파 이석재가 총질을 했다니까? <laughs> 상상이 되세요? 그리고 넷째는 가난이에요. 이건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가 많은 자료를 보고 접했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국가 시스템, 의료, 교육, 재난 대비, 치안 이런 것들이 어느 날 뿅 하고 완성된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양한 사료를 통해 그 시대를 쭉 보다 보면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 시기에 그 미숙한 민주주의로 정쟁으로 시간을 허비하던 그 속도감과 그 장악력으로 사회주의 붐을 막을 수 있었을까? 그 시기에 지금 기준의 민주적 소통으로 그 시기에 그 미숙했던 민주주의 속에서 산업개발을 위한 중대 결단들을 진행할 수 있었을까? 그 시기에 지금 기준에 만족할 만한 민주적인 통제로 총질하던 조직범죄단을 제압할 수 있었을까? 그 시기에 그 미숙한 민주주의로 가난을 극복하고 국가 시스템을 그렇게 빨리 세팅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왜? 내가 그 열매를 누리고 사니까. 그래서 저는요, 폭주하던 권력의 추진력이 만든 결과에도 감사하고요, 그 권력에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 두 개가 다 진행되어야 정상 아닐까요? 저는 중화학공업을 일으키는 과정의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요. 새마을운동이 전파되는 과정, 경부고속도로가 만들어지는 과정, 포항제철 이야기, 그 시절에 하드캐리하던 천재 관료들의 이야기, 방위산업 이야기, 신무기 개발 이야기. 저는 이 이야기들이 참 흥미롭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과실을 논하는 건 이해하지만 그 과실을 명분 삼아 모든 걸 덮어버리자는 건 대체 어느 나라의 역사관입니까? 토론 프로에서도 한쪽만 계속 말하면 MC가 중재를 하죠. 지금 시대에 그런 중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MC는 제가 잘 봅니다. 행사 MC 필요할 땐 MC100, 화환꽃 배달은 1855-0410 내시플라워.